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크셔 빌리지 King's Joy Ministry와 함께 또 홈리스 사역 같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 캘리포니아 3월달 이렇게 비가 많이 온 적이 별로 없는데 굉장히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역을 위한 그 열정에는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이 그 사역을 향해서 테미큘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케빈과 함께 홈리스 사역을 하게 되는데요. 비 오는 날이지만은 또 많은 customer들, 저소득층 및 또 홈리스 분들이 찾아오셔서 음식을 받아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사역이 끝나면 바로 헤미스로 이동을 해서 이제 요크셔 빌리지에 방문해서 우리 King's Joy Ministry 사역을 하게 됩니다. 날씨는 궂지만 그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사역을 향해 테미큘라로 가고 있습니다.
How's feel today?
It's gone good.
Oh yeah. <laughs> Okay. Good. David, the plant, the bread, and then fruit. Yeah, good, good.
여기는 요크셔 빌리지 우리 왕의 사역, 기쁨의 사역 하고 있습니다. 우리 최 집사님 안마해 주시고 어르신들은 공놀이 하고 있습니다. Saint Patrick's Day를 맞아서 이렇게 green으로 다 병원을 꾸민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어르신들 휴식 시간이라서 저희 교회에서 와서 같이 놀아드리고 안마도 해드리고 기도도 해드리고 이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크셔 빌리지에서 사역을 마치고 테미큘라로 돌아가는 길에 뮤리에타 공원에 잠깐 멈춰서 비온 뒤에 테미큘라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테미큘라에서 살 때 자주 왔던 공원인데 비가 내린 이후라서 더 깨끗하고 푸르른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사역하고 있는 테미큘라라는 도시는 LA에서 출발하면 대략 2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한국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오렌지 카운티에서는 대략 80마일 정도, 1시간 반 정도, 빨리 오면 1시간 10분 정도면 도착하는 도시입니다. 테미큘라라는 이름은 원래 아메리칸 인디안 페창가라는 종족, 부족이 살던 그런 도시인데, 태양이 서광을 비치는, 태양이 떠오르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인디안 언어가 이 도시의 이름이 됐습니다. 테미큘라는 와이너리가 유명하고요. Ad Valorem 페스티벌, 그리고 한 개 단위로는 가장 큰 카지노가 있는 페창가 카지노가 유명한 이 도시의 카지노 이름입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인디안 부족의 이름을 따서 그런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